선생님, 지금 하고 계신 운동이 뭔가요?
내 같은 경우에는 abdominal machine이라고 하는데, 보통 일반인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제 복근, 복직근에 대한 운동을 하는 머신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사용 방법은 어렵진 않아요. 일단 내 신장에 맞게끔 의자 안장 높이를 조절을 잘 해주시고, 앉은 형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적당한 무게를 설정을 하신 다음에 위에 있는 그립을 잡고 팔꿈치는 패드에 닿아도 되고요, 안 닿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냥 손잡이를 잘 잡아주시고 턱을 먼저 이렇게 쭉 내려준 형태에서 배를 당겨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냥 탕 올라가시면 안 되고요. 당기신 다음에 약간의 버텨주시면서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내리고를 반복을 해주시면 됩니다.
고개를 먼저 숙이라고 하신 이유가 뭐예요?
턱을 완전하게 내릴 경우에 목에 있는 근육들은 완전하게 늘어난 형태가 돼요. 그러면은 과하게 목에 대한 긴장감이 사라진 형태에서 배에 대한 집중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턱을 시작하기 전에 꽉 내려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추가적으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이거는 헬스 매너적인 부분인데요. 머신이 아무래도 부상에 대한 위험도가 낮긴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그냥 확 내려놓지만 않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해당하는 근육에 대해서 안전하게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